안녕하세요. 민경장군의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요즘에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음식 먹기도 조심스럽고 그래서 집에서 먹는 일이 많은데요. 음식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재료입니다. 네, 재료가 신선해야 우리가 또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말을 꺼냈어요. 경기도에서 운영하는 마켓경기라는 온라인몰이 있는데 이곳에서 아주 간편하게 아주 신선한 재료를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실제로 마켓 경기 여기 들어가면, 자, 이렇게 마켓 경기 들어와서 G마크라는 곳을 클릭해요. G마크라는 것이 경기도에서 안전하게 생산된 우수 식품 인증 G마크가 안전한 식탁을 책임집니다. 오, 방사능 제로. 우리가 G마크 관에 들어갔는데 이 G마크가 뭐지? 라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건 경기도가 안전하게 생산했다는 우수 식품 인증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유전자 변형 및 그 방사능까지 꼼꼼하게 검사해서 통과된 안전한 먹거리라는 거죠. 인증을 받은 후에도 이게 지속적으로 인증 추적 관리를 한다고 하니까 더 믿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뭐 고추장부터 해가지고 된장, 김치, 뭐 쌀, 와, 없는 게 없는데? 헉, 소고기도 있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봐봐요. 여기 보면 어 요거 확인하세요 되어 있죠. 무농약에 요 G마크. 이렇게 G마크 있으면 믿고 먹어도 돼요. 자, 이 재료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게요. 자, 보이시죠? 네, 제가 마켓 경기에서 구매한 우리 식재료들인데 하, 보십시오. 네, 아, 버섯 봐. 버섯이 엄청 많잖아요. 어, 자, 보세요. 요게 표고버섯, 노루궁뎅이 버섯, 노랑 느타리, 그냥 느타리, 황금맛송이, 요거는 그냥 버들송이. 이 신선한 재료들로 제가 뭘 만들어 먹을 거냐면요, 이 맛있는 버섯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버섯 전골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섯을 다 넣었어요. 그리고 고기도 넣었어요. 버섯 전골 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즘에 약간 뭔가 진한 음식보다는 약간 좀 슴슴하고 약간 좀 음, 여름인데도 뜨끈한 국물이 어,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야, 딱 보면 알겠지만 진짜 신선해. 어, 재료 봐요.
그래서 요즘에 G마크 인증받은 재료들을 경기도 내에 있는 학교의 급식으로 우선적으로 공급하고 있대요.
어. 학교의 급식으로? 오, 너무 좋다. 사실 급식이라는 게 아이들이 먹는 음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엄마가 직접 해주는 게 아니어서 조금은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신선한 재료로 음식을 만든다고 하면 엄마들도 되게 믿음직스러운 음, 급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들어요. 자, 음, 맛있어요. 음, 됐어. 음, 버섯 전골이니까. 음. 와, 이게 버섯이나 이런 것들 식재료가 신선해야 자기만의 색깔을, 그 향을 뿜뿜하잖아요. 표고버섯을 딱 먹는데, 야, 표고향이 입안 가득 팍 퍼진 그 느낌. 오, 오, 좋아. 음, 음. 버섯이랑 고기랑. 음, 음. 버섯이랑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음. 음, 요거가 노루궁뎅이, 노루궁뎅이 버섯이거든요. 와. 아. 음, 이건 팽이, 팽이버섯. 음, 식감이 버섯들이 다 달라. 아까 전에 정말 노루궁뎅이는요, 정말 조금 오버하고 조금 거짓말해서 <laughs> 녹아요. <laughs> 진짜로 너무 부들부들해가지고, 음, 버들송이. 음, 음. 버섯은 각자 뿜는 향과 맛이 다르기 때문에 진짜 여러 종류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자, 여기다가 요렇게 팽이버섯을 감싸서 고기를.
음. 와, 요게 바로 아까 궁금했던 황금맛송이에요. 향은 잘 모르겠거든요. 이게 황금맛이에요? 그럼 황금 먹겠는데? <laughs> 향이 막 강한 친구는 아닌데 전 되게 향이 강할 거라 생각했어요. 향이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그냥 은은하게 퍼지는 정도? 요거는 버들송이. 버들송이. 그, 그 느낌 알아요? 식감은 있는데 보들보들한 그 미끄러, 매끄러움이 내 입안에서 혀와 이렇게 감싸는데 되게 막 부드러워서 계속 이렇게 맴돌고 싶은 그 느낌? 버들송이 진짜 부드럽구나. 우리 밥 없나? 전골은 밥이랑 요렇게 올리고 버섯, 팽이 올리죠? 요 친구도 황금, 황금맛. 요 국물에다가 살짝 담가서 밥을 적시고. 음, 음, 와, 음, 여기다가 놓고 넣어서 또 올려 먹는 거랑 비벼 먹는 것도 맛이 다르거든요. 자, 요렇게. 음, 음, 음. 여름에 땀을 쫙 빼니까 운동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laughs> 되게 기분이 좋네요. 네. 음.
그 많은 버섯 언제 다 먹나 했는데 다 먹었네. 버섯이 요즘 왜 이렇게 맛있지? 누가 보면 버섯 광고인 줄 알겠다, 그죠? 진짜 신선해. 먹어보면 알잖아요. 이게 신선한지 아, 오래된 건지 알잖아. 이 신선한 재료 어디서? 마켓 경기 G마크, G마크 손에 들어가시면 이 신선한 재료들을 만날 수 있고요. 안전하고 정직한 먹거리 G마크. 여러분들도 집에서 편안하게 주문하시고 맛있고 안전한 한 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계속 밥 먹어야 되니까요. 네.